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테일입니다. 오늘 영상은 구월 삼십일 업데이트 상세 내용과 패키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침식된 필드보스 추가됐어요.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보스가 있고요. 이 날에는 이 보스는 전부 침식입니다. 월요일은 전부 실바드는 침식 보스예요. 화요일은 불카니, 수요일은 기한테, 이런 식으로 쭉 변경이 되고요. 평소에는 일부 채널만 침식 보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필드보스 카오스 필드 보상이 개편이 됐습니다. 십오 위까지 지급되도록 확대됐고요. 기존에 있던 보상은 일, 이, 삼 등 보상 있죠? 그거 있고요. 그 외에 별도로 십오 위까지 또 확대가 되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번에 보스별로 순위에 따라서 정화된 정수라는 게 추가가 됐는데, 이거 백 개랑 십오만 골드 있으면은 제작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여기 이슈로 가보면요, 오만 골드로 차감되고 표기만 십오만 골드로 노출되고 있대. 근데 십오만 골드로 잘못 노출되는 현상이래. 이게 지금 뭘 주장하는지 모르겠어. 원래 오만 원인 건지 십오만 원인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지금 이것만 보면은 오만 원이라고 말하는 것 같거든요. 원래 오만 골드가 차감돼야 되는데 표기가 십오만 골드로 노출되고 있어. 그러니까 오류야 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는 제작 금액이 십오만 원으로 돼 있어. 뭘 주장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장비 이마젠 소환 마일리지 개편으로 소환 쿠폰 사용 시 마일리지 점수 이제 획득 바로 적용됩니다. 마스터 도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여기도 오타가 있는데 장비 마스터의 달성 보상 중 희귀 장비의 육성 달성, 희귀 장비 삼, 칠, 십각 달성, 태생 사성 장비, 희귀 장비 삼십 강화 달성 보상 상향, 이마젠도 일에서 오 달성 내용 추가, 희귀 이마젠 육성 달성, 삼, 칠, 십 각성 달성 보상 상향, 피브이피 기능 개선됐어요. 오 단계까지 확장이 됐고요. 선성향은 선성향대로 능력치가 올라가고 악성향은 페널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악성향 상태 시 사망을 하게 되면은 디버프가 생기는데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설명하면은 죽으면 장비가 깨져요. 장비가 깨지면은 능력치를 못 받습니다. 그게 이 디버프인데 이거를 십오 분이 지나야지 풀려요. 그걸 골드로 강제로 풀 수 있는데 골드로 풀면 한 부위당 이만 원인가 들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러니까 골드로 풀면서 이 게임을 할 수가 없어. 근데 그 페널티가 십 회까지 증가를 한 거예요. 중첩으로. 만약에 그렇게 되면 백오십 분을 대기해야겠죠. 그리고 그렇게 죽게 되면은 악세사리고 뭐고 옵션 없으니까 아이템을 벗고 있는 건데 캐릭터가 사람을 죽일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이 페널티를 갖고. 그래서 굉장히 필드 피케이가 엄청 힘들어졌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명수배 추가되는데요. 지명수배는 악성향 사, 오 단계인 사람들한테만 해당이 되고요. 서버 내 모든 유저가 그냥 가서 죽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P, 피케이 하지 말라는 소리야. 개인 복수 시스템도 추가가 됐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피케이 기록 화면에 복수 버튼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사망 후 여섯 시간 내 버튼 사용하면 되고요. 이것 때문에라도 디버프 기능이 굉장히 짜증날 수 있죠. 음, 디버프 중첩되는 게 그냥 쫓아가서 죽이면 되니까.
근데 이게 세 번까지 가능하대요. 피케이 기록별로 세 번까지 가능하다니까 피케이 진짜 하지마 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킹덤 잡화점에 그 오브제 잡화점 탭에서 속죄 허수아비를 살 수가 있어요. 이 속죄 허수아비로 여러분들의 악성향을 풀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몽환의 미궁 가서 할 필요 없어요. 파티 기능 개선됐습니다. 이제 파티원 인원수에 따라서 버프가 생기는데요. 보너스로 이 인 기준 골드 드랍률 삼 퍼센트, 삼 인 육 퍼센트, 사 인 구 퍼센트, 오 인 십이 퍼센트로 삼 퍼센트씩 상승해요. 파티장뿐만 아니라 파티원조차도 파티 초대가 가능합니다. 일반 필드, 카오스 필드, 사냥터들 개편됐어요. 위치가 개편됐고요. 그리고 몬스터들의 피통이나 이런 난이도들 변경됐어요. 일에서 삼 층의 최소 채널 수가 세 개로 증가가 됐는데 카오스 필드 사 층은 포함 안됩니다. 그리고 카오스 필드 사 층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를 다 죽여야지만 몬스터가 젠이 되게끔 바뀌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사냥하는 곳에 몬스터 한 마리가 남아있으면 얘를 안 잡잖아? 그럼 계속 서 있는 거야. 몬스터가 젠이 안 돼요. 얘를 죽일 때까지. 그래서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. 킹덤 전쟁 시스템이 개선됐어요. 전쟁 진행 중 언제든지 항복할 수 있고요. 진행된 시간에 따라, 그러니까 남는 시간에 따라서 항복에 소모하는 비용 조정되고요. 항복 보호기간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으로 증가. 가방 기능 개선됐습니다. 인벤토리 열으시면은 이렇게 빗자루 모양이 있어요. 이걸 누르고 개선하면은 쓱 들어갑니다. 지금 백십 칸 정도 생겼죠. 백십육 칸. 염색약이 들어간 거예요. 염색약 안 들어가신 분들 다 이거 눌러서 가방 공간 여유를 확보하세요. 이마젠 결투장이 개편됐습니다. 충전 시간 네 시간으로 변경되고요. 열 개에서 다섯 개로 변경되고 승패에 따른 점수 증강량도 일 점 오 배로 조정이 됩니다. 이마젠 결투장 배속 네 배까지 가능하고 스킵 기능 추가됐어요. 그래서 이에스씨로 스킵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마젠 밸런스가 살짝 변경이 됐어요. 이거는 따로 설명 안 하고 여러분들이 일시정지하고 이 표를 보세요. 얘네들의 평타 데미지가 늘어났습니다. 평타 공격력이 올라갔다. 어, 피해량이 증가했으니까 그냥 데미지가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마젠 결투 시 조정사항으로 이렇게 용암사자, 쿠왕, 해정양, 도롱이, 갑징이, 나무, 로크, 실로, 감성초, 포옹, 해바라비, 별나방, 웃기, 히어로벳, 데블린, 쌈보, 야미, 색부리 얘네들이 개편됐습니다. 결투장에서만 개편이 된 거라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신규 이마젠 천사씨가 나왔습니다. 얘는 어둠 속성 코나인데 이제 얘가 나옴으로써 속성별로 코나가 어지간해서 다 나올 것 같아요. 얘가 등장하면서 최고 세팅이 변경되었습니다. 이제는 코나하고 불범이 아니라 코나 천사씨 플러스 속성 이마젠이 제일 세요. 예외로 한계가 있는데 불속성은 코나, 천사씨, 불범이 셉니다. 이게 왜 예외냐면은 다른 속성은 코나랑 천사씨랑 속성이 안 겹쳐요.
겹치면서 시너지되는 이마젠이 현재로서는 불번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불속성만 예외예요. 신규 탈것 제피가 추가가 됐습니다. 제피는 마스터하면은 공격력을 사백육십까지 올려줍니다. 공격력 탈 것은 중요하고요. 어디까지나 나는 고스펙을 꿈꾼다 하시는 분들만 사세요. 뭐 여러분들이 소과금인데 이거 공격력 올려주니까 사야지. 하, 탈 것에 그렇게 돈 쓰지 마세요. 예, 여러분들 월마다 드는 비용이 너무 큽니다. 추천 안 해요. 다만 나는 고스펙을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돼요. 신규 코스튬이 추가가 됐어요. 이거는 어, 획득 방법이 좀 특이합니다. 티켓을 이용해서 획득하는데 이따가 상품 리뷰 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상수배 시스템이 개편됐어요. 이제는 장신구를 무조건 줍니다. 지역별로 장신구를 다 주고요. 주에서 오 회까지 되니까 이 실바드부터 메카까지 다 받으시면 돼요. 몽환의 미궁 주간 보상이 추가가 됐어요. 이거 획득하시면은 테트로 퍼즐 줍니다. 정화의 증표 줘요. 무조건 이제 최고 단계까지 깨셔야 됩니다. 몽환의 미궁을 최대한 깨서, 예전에는 우리가 뭐 악성향 됐었을 때 피케이 점수 올린다고 몽환의 미궁을 썼었는데 그것도 이제 필요가 없어요. 몽환의 미궁 칭호를 얻으신 분들은 전부 다 최대한 밀으시면 됩니다. 유물전장 맵이 변경됐습니다. 어떻게 변경이 됐냐? 이 옆에 길이 추가가 됐어요. 예전에는 앞으로 가서 위아래로 갔는데 이제는 처음부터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가 생겼습니다. 이쪽에서 입구 막는 거를 막기 위해서 생긴 기능이에요. 이번 추석 이벤트 때 제비상의 토벌 퀘스트 즉시 완료 할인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게 상시 진행으로 변경됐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정말 추석 때 개꿀 같은 이벤트였는데 이거를 항시 진행으로 바꿔줘서 너무 행복해요. 이거는 진짜 갓갓 윤모형 칭찬합니다. 킹덤 던전이 살짝 바뀌었습니다. 킹덤 던전 입장 시 대기시간 삼십 초 적용되고요. 킹덤 던전에 멤버 소환 기능 추가됐어요. 후니아 컴퍼니 덱 추가되었습니다. 이거는 짜증났었는데 이제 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해질 것 같아요. 이제 채널 시스템도 개선이 됐는데 이제 보스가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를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오 분 전에 침식된 필드 보스인지 아닌지도 색깔이 달라요. 보라색이 침식 보스, 빨간색이 일반 보스입니다. 차원의 경계 티켓 초기화 시점이 변경됐어요. 이게 뭔 소리냐면은 원래는 매일매일 초기화가 됐잖아. 네 시가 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안 했어. 그러면 다음날 되면은 초기화가 돼가지고 그대로 한 개란 말이죠. 내가 어제 안 돌았다고 두 개가 되지 않았단 말이야. 근데 이제는 두 개, 세 개, 네 개 이런 식으로 쌓이는 거예요. 최대 일곱 장까지 티켓 누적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이 바빠서 월화수 게임을 못했어. 목요일날 네 판 돌면 되는 거야. 얼마나 좋아. 어, 이게 정말 어, 좋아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초기화가 되면은 한 개로 변경될 거라고 지금 보이거든요. 일요일에는 일곱 번을 다 깨긴 해야 되는 거야. 몰아서 깨는 기능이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. 마물의 둥지 입장 개선 기능 추가됐습니다. 그러니까 외부 인원 허용 가능할지 말지 추가되고요. 파티 안 깨집니다. 파티 유지되고요.
킹덤 영지에서 만들었을 경우에는 퇴장하면 또 마을, 그 내가 원래 있었던 곳으로 갔었는데 이제 영지로 다시 이동되도록 개선이 됐어요. 그리고 수정 및 개선 사항입니다. 제비상의 토벌 퀘스트 자동 진행 시 자동 이어가기 기능 추가, 왕국 훈련장 자동 전투 때 사정거리 관계없이 전투하도록 개선됐어요. 사냥할 때 좁게 해놨으면은 왕국 훈련장에서 공격을 안 하고 있었어. 그게 개선이 된 거야. 이제 업적, 도감, 마스터 후냐 컴퍼니 수령 가능 보상을 모두 받기로 한 방에 수령할 수 있어요. 현실 의상 획득 시 현실 칭호 획득 가능하도록 관련 업적 추가. 업적 달성하면 활성화된대요. 킹덤 멤버 전일 출석한 멤버 목록 확인 기능 추가. 킹덤 멤버 멤버 정렬 기능 추가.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방랑상인 순간이동 시 메인 퀘스트를 내가 진행을 안 해서 그, 그 맵에 못 갔던 거 있잖아. 그거 개선됐어요. 위치 스킬 중에 블링크라고 순간이동하는 스킬이 있는데 그 스킬이 옆 사람 위치가 썼는데 내가 쿨이 돌아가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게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패키지 리뷰입니다. 후냐의 코스튬 럭키 찬스라고 생겼는데 이거는 열 번 살 수 있어요. 열 번을 사면 확정적으로 코스튬을 받는 패키지인데 후냐 뽑기권하고 코스튬하고 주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코스튬을 정말 좋아하는 게 아니면 추천 안 해. 일단은 제가 깠었을 때는 전부 다 쓰고 먹었어요. 그냥 거의 다 전부 다 쓰고 먹었으니까 별로 추천하지 않아. 그래서 코스튬을 정말 소중히 여기는 분들만 사세요. 천고마비 탈것팩입니다. 제피호박 최고를 꿈꾸시는 분들은 사세요. 얘는 보토보다 훨씬 좋아요. 그거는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. 나는 보토는 샀는데 제피를 안 산다? 뭔가 좀 이상한 거라고는 생각을 해야 돼. 어, 게임에 대한 애정이 떨어진 거에 그런 거 아니면은 본인이 소과금이야. 나는 뭐 한 달에 한 이십 써. 그런 분들은 사도 된다고 생각해요. 예, 한 이십, 삼십 쓰시는 분들은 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공격력을 적게 올리진 않아. 사백을 넘게 올려주기 때문에 스펙 상향은 틀림없이 있습니다. 다만 본인 형편에 맞게끔 과금하세요. 특급 깃털 막대기 팩 사지 마세요. 천사씨 픽업 기념팩, 이거는 사시는 게 이제는 좋습니다. 마일리지를 주기 때문에 좋은데 그걸 알아야 돼요. 여러분들이 마일리지가 아무리 있어봐야 이벤트 전에 천장을 안 찍으면 의미가 없어요. 본인들이 천장을 안 찍는다 하면요, 이거를 사놓고 그냥 갖고 계세요. 이거를 티켓을 겁나 모으는 거야. 이런 거를 계속 모아놨다가 특정 엄청 좋은 이마젠이 나왔었을 때 그때 털어버리는 거죠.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확정으로 천장을 찍으려면은 사백 장의 티켓을 모아야겠죠. 좀 머나먼 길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벤트로 받고 뭘로 받고 해가지고 모아서 하면은 생각보다는 오래 안 걸릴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저렴하게 모아서 티끌 모아 태산으로 어, 천장 한번 찍는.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. 그렇게 해서 한 개 뽑아서 의미가 있냐. 결국에 삼각 해야 되고 막 이각 하려면 또 이십만 원 써야 되고 이러는데 어느 정도 과금을 하시는 분들만 이것조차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벤트가 끝나더라도 천장을 유지를 시켜주는 게 맞지 않을까. 이마제는 너무 일반 유저한테 너무 하드한 것 같아. 어, 이 천장 기능이 정말 좋긴 한데 이벤트가 바뀌었다고 그 천장을 안 사라지게끔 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여전히 뽑기 힘든 거는 동일하지 않는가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슈퍼스타 포즈팩, 어, 포즈 상자 사천구백 원. 어, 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세요. 주 일 회입니다. 수다쟁이 팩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도감 하실 분들은 하는 거지. 그런 분들 아니면 살 필요 없어요. 투머치 토커 팩, 이거는 진짜 말하고 싶은 사람들. 프리미엄 소환팩, 다이아 오백 개, 이십 개, 코스튬 소환 쿠폰 다섯 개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티끌모아 태산 주 일 회. 보면은 삼 주기 때문에 육십 장을 얻을 수 있죠. 위에 것까지 해서 팔십 장을 얻을 수 있어요. 프리미엄 소환팩, 장비 소환 쿠폰 이십 개. 장비 소환은 기한이 없으니까 그냥 까셔도 됩니다. 이거는 그냥 까셔도 돼요. 사냥 러시팩, 이거는 뭐 에너지 드링크 사실 분들 사면 되죠. 다만 이거는 스위트 드링크가 주 목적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같이 써서 많이 먹겠다. 솔직히 성장 급한 분 아니면 이거 살 필요 없다고 봐. 결국에 여러분들 오랫동안 사냥할 텐데 이거 없이도 여러분들 뭐 이벤트로 받든 하루 오십 개씩 쓰든 해가지고 살 거 아니에요? 그런 걸로 써도 상관없다고 봅니다. 주간 딴딴 젤리팩 다이아 삼백 개, 딴딴 젤리 열 개, 쭉쭉 젤리 열 개, 통통 젤리 열 개. 저는 이거 항시, 상시 판매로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마다 사면 된다고 생각해요. 다이아를 어떻게 쓸지에 따라 많이 다르겠지. 조건 달성 패키지 추가됐는데 이거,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사야죠. 예, 천사십 뽑는 분들은. 일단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다음 영상 봐요. 안녕.